네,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하우스토리의 정솔 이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도 이사님과 함께 여러 가지 다양한 부동산 정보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순서 이슈 시그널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도록 다양한 이슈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이사님, 오늘은 어떤 이슈 살펴볼까요?
네, 오늘은 이제 앞으로 우리가 지금 GTX A 노선이 이제 개통을 좀 어느 정도 좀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GTX A 노선 관련돼서 다시 한번 집값이 또 변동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 GTX A역에서 좀 상당히 좀 중심적으로 좀 역할을 하는 지역들이 있는데, 그 지역에 대해서 하나 좀 풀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서울역을 좀 이야기를 많이 하려고 해요. 서울역 하면 서울역에 뭐 투자처가 있나 하고 좀 의심을 하신 분도 있겠지만, 뭐 서울역 인근에 뭐 다양한 투자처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과 함께 서울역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에 맞춰서 어떠한 트렌디한 그런 변화들이 있는지 체크를 하면서 좀 더 도움될 수 있도록 좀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GTX A 노선 이야기를 하기 전에, 자, 이 GTX A 노선 위쪽 운정부터 해가지고 쭉 동탄까지 쭉 가는데, 자, 연신내에서 한번 정차를 하고 이 서울역 인근의 GTX A 노선이 정차를 합니다. 특히 이 서울역이라는 지역은 이 위쪽이 다 상업지예요. 상업지이다 보니까 이 지역들이 투자처가 뭐 마땅히 있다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어렵겠지만, 자, 인근 이 남쪽 라인 쪽 보면 좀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는 지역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소액으로 투자한다 하시면 이 서울역 남쪽이나 동쪽 라인에 좀 어느 정도 가치 있는 지역들, 뭐 다양한 지역들이 있겠죠. 그런 지역들을 좀 눈여겨보시면 이제는 너무 오르지 않았나? 너무 들어가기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직 가능성이 있는 것들이 좀 있다. 이거를 좀 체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적도 편지를 보면요. 자, 재밌는 게 뭐냐면, 자, 이 중심부라고 하는 도심권이죠. 도심권에 보면 이 상업지 라인이 있고, 여기 명동 같은 경우 중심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죠. 자, 이 일자리가 많은 지역 또는 뭐 호텔이나 쇼핑몰이 많은 이 관광객들도 많이 찾고 많은 대기업들이 들어가 있는 이런 지역이 서울역에 위치해 있다고 하면, 이 밑에 보면 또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밑에 보면 용산역 일대도 있고요. 그 다음에 효창공원 옆에 삼각지 옆에도 조금 있고, 공덕 일대도 조금씩 조금씩 있고, 그 다음에 뭐 신촌 일대도 조금 조금 있고, 여의도 상당히 많죠. 자, 이 GTX A 노선의 서울역에 보면 상당하게 중심지는 지역들이 많습니다. 자, 공덕이나 이 용산 일대, 서울역. 어떻게 보면 이 지역이 계속적으로 지금 공덕 일대도 많은 지금 개발, 지금 도시 정비형 재개발 사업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뭐 용산 같은 경우 뭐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용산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적으로 뭐 우리가 보면 우리가 철도 우리 부지, 유휴부지 같은 경우 지금 개발 사업이 하나하나 지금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개발되고 이 서울역 일대가 지금 엄청나게 좀 좋아지는 것들이 감안한다면 당연히 이 지역들, 용산 일대 같은 지역은 앞으로 상당한 수혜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어떻게 보면 지금이 늦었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말하면 앞으로 개발 가치가 많다고 하면 아직은 늦지 않았다. 이걸 염두하시면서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서울역 A 노선, 이 GTX A 노선 핵심 지역에 대해서 복합 개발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A 노선 일단은 뭐 개통되는 거는 이제 앞으로 이제 곧 개통되는 건 알고 계실 거고요. 이제 B 노선이 이제 착공에 대해서 이제 들어가기 직전이죠. 자, 이 GTX B 노선도 나중에 정차 예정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거 같습니다. 자, 서울역에 북부철도 일대 유휴부지가 있습니다. 무려 29,000여 제곱미터 규모가 어떻게 개발이 되냐면 38층 높이로 고밀 개발이 진행이 됩니다. 특히 이 고밀 개발을 눈여겨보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우리 대한민국 수도 서울이죠. 자, 서울이 다른 경제 도시, 뭐 우리가 뭐 유럽이나 그런 지역을 제외하고요. 자, 우리 전 세계적 경제 도시들의 수도를 보면요, 경제 수도라고 말하는 그런 지역들을 보면 엄청난 고밀 개발, 고밀 지역으로 좀 개발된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동안 서울은 고밀 개발이 된 지역이 상대적으로 없었지만, 자, 지금 현재 변화되는 것들이 뭐 주거 부족도 있겠지만 상당히 이 중심 지역 같은 경우는 고밀 개발로 지금 계속적으로 하나하나 변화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점점 점점, 자, 주거 지역은 점점 점점 외곽에 계속적으로 신도시가 생겨나고요. GTX A 노선, 뭐 B 노선, 뭐 급행 광역철도 같은 망을 통해서 점점 주거의 분산을 시키려 노력하겠지만 이런 일자리나 업무 지역은 계속적으로 집중화, 중심으로 집중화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걸 좀 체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29,000여 제곱미터 아까 잠깐 옆으로 세긴 했는데 뭐 호텔이나 전시 판매 업무, 이 복합시설, 즉 이 마이스 산업이 계속적으로 이 안에 들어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바로 2022년도 하반기에 건축 허가를 예상하고 있고, 그다음에 2026년도 준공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변화가 되냐 보면요. 자, 이 과거에 서울역이라면 그냥 뭐 우리가 보면 KTX가 정차를 하고요. 그냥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1호선, 4호선 이렇게 접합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경의중앙선까지 접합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과거에는 철도망의 핵심 지역에 불과했다고 보면 이제는 앞으로는 이 교통의 핵심 지역 안에 업무 기능과 그다음에 이 노후화된 지역들에 대해서 뭐 재시설 활성화를 통해서 좀 개발, 통합 정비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보면 뭐 동자동 같은 경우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동자동 때 뭐 지금 개발 관련돼서 계속적으로 뭐 언론이나 뭐 뉴스에서도 계속 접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서울역을 중심으로 이 서쪽 라인을 계속적으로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보면 만리동이나 이쪽 지역들 보면 과거에 만리동 도시 정비형 재개발 사업이나 뭐 관련된 부분들 진행했을 때 뭐 아파트로 해서 상당히 뭐 고가 행진을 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런 아파트 대단지가 개발될 수도 있고 또는 이 지역 일대가 좀 더 혁신적인 변화가 될 수 있는 것들을 감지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자, 그동안 뭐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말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앞으로의 서울역이 계속적으로 좋아지고 이 일대가 개발된다면 당연히 그에 관련된 인근 지역의 가치 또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좀 봐야겠죠. 자, 보면요. 서울역 통합 역사가 들어오죠. 그 안에 뭐 들어오고요. 지금 현재 뭐 여기 안에 백화점이나 면세점 뭐 다양한 것들이 있긴 하겠지만 이 옆에 뭐 업무나 숙박들이 들어오고 그다음에 통합 역사 라인 안에 GTX 노선들도 같이 연계되고 향후에 이 지역이 더욱더 계속적으로 개발될 수 있는 교통망 확대가 될 수 있는 것도 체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거죠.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 이 우측 라인은 어찌됐든 광화문부터 시작해서 이쪽 서울 도심이랄 수 있는 지역들은 물론 정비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지만 이 지역들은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우리가 쉽게 들어가기에는 좀 어려운 요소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은 뭐 기업들이나 또는 국가에서 또는 뭐 구청에서 뭐 굵직하게 좀 개발하는 사업이 있다고 하면 이 남쪽 라인 만리동, 청파동 일대, 그다음에 서계동 일대 밑으로 내려서 뭐 좀 더 가면 효창동까지 갈 수도 있겠죠. 자, 이 지역들이 상당히 낙후된 지역들이 많습니다. 물론 제가 뭐 용산 이야기할 때 용산이 모든 동이 다 아파트 단지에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하지만 반대로 어느 정도 그동안 용산 개발이 상당히 다른 자치구 대비했을 때는 느려진 것도 있었고, 그리고 용산이라는 지역, 그 다음에 위쪽에 서울역이라는 그 라인 가운데가 그동안 개발 너무 못한 것들이 이제는 하나하나 삽을 뜨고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여겨보신다면 청파동 일대, 서계동 일대 아직은 경쟁력이 있는 그런 투자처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어떤 걸 바라보냐? 서울역 일대 개발되는 것과 함께 하단 남쪽에 용산역 일대 개발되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체크하시면서 투자를 보시면 상당히 메리트 있다는 것 좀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그에 맞춰서 자, 조감도입니다. 서울밸리라고 개발되는 조감도가 최고 38층으로 지금 개발 계획안 잡혀 있고요. 자, 예전 70년대, 80년대까지도 아니고 1990년대에서 2000년대 서울역을 보신 분들, 그 다음에 2020년도하고 지금 현재 모습 서울역 보는 부분들 상당히 바뀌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서울의 많은 기차역 중에서 가장 많이 변화가 지금 빠르게 움직이는 지역이 첫 번째는 제가 볼 때는 청량리입니다. 청량리 일대가 지금 현재 개발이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변화되는 지역이 바로 이 서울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서울역과 용산역 일대 변화가 되는 모습들을 좀 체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조감도 구상이 되고 일대 결국은 일자리가 계속적으로 증가될 수 있는 기업들이 유치가 되고 마이스 산업이 활성화되고 교통망이 또 확대가 되고 위쪽 도심권에 이미 수많은 기업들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에 연계해서 많은 기업들이 더욱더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의 조성이 이미 되어 있다는 걸 좀 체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런 모습들은 지금 변화가 되는 걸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 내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지? 자, 서울역이 좋아져요. 서울역에다 투자를 할 수는 없겠죠. 그렇다고 뭐 옆에 뭐 남대문이나 아니면 이쪽에 뭐 명동이나 이쪽에 투자하기는 어렵겠죠. 그렇다면 어느 지역을 투자를 해야 되면, 자, 제가 말씀드린 건 이종 주거 지역에 어느 정도 좀 눈여겨보시라. 이종 주거 지역을 투자하시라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이 지도를 보면요, 상당히 노후도입니다. 자, 빨간색이 심할수록 상당히 이 노후도가 심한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약간 파란색이 있을수록 좀 더 개발이 좀 많이 된 지역인데, 자, 상당히 보면요, 이쪽 빨간색이 상당히 노후도가 심한 지역들이 있습니다. 좀 노후도가 심한 지역들이 있고, 물론 뭐 시장이나 이런 것들은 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요소들은 없겠지만, 자, 이 하단 쪽에 보면 좀 약간 좀 파란색으로 좀 개발이 된 지역들이 있고, 왼쪽 라인에 보면 자, 뉴타운이 좀 형성된 지역들이 있는데, 자, 이 빨간색 지역들에서 어떻게 보면 투자처들이 아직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가격이 뭐 2억에서 4억이 되어가지고 아, 너무 많이 올랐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특히 상담을 받아보면 아, 너무 비싸서 못하겠습니다. 아니면 또 너무 비싸서 투자하긴 좀 어려운 것 같아 하신 분들이 또 내년 내후년에는 아, 그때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아, 지금은 늦었겠다 하신 분들이 또 한 2년 지난 다음에 아, 그때라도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너무 막 제가 무조건 뭐 비싸지만 괜찮다 투자하시라 그게 아니고, 아직은 상당히 노후화된 지역들을 보면요, 아직까지 좀 안정적으로 또는 지분을 갖고 갈 수 있는 투자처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반드시 제가 볼 때는 좀 투자를 뭐 무조건 하시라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신다 하시면 투자하시는 게 좋고, 어떤 기점을 보고 투자를 해라. 자, 아파트 단지가 들어온 걸 투자하는 것도 좋게 하겠지만 어디 뭐 보면 효창 6구역 같은 경우에 뭐 지금 옆에 효창공원 옆에 지금 짓고 있죠. 자, 이런 것들 보면서 나도 아마 아파트 기다려 투자하라 그런 것보다는 이 서울역 일대, 그다음 밑에 지금 용산역 일대에 개발되는 것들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자, 이런 개발되는 것도 뭐 언론 접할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우리 용산구청이나 중구청에 관련돼서 고시가 또 나옵니다. 자, 공고가 나오는 것들 보면 개발 계획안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 체크하셔서 투자 포인트 잡으신다면 아무래도 제가 볼 땐 중장기적으로 너무 뭐 2년, 3년 안에 뭐 결실을 거둘러 하지 마시고 중장기적으로 투자하신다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쪽 지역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어떤 특정 지역을 좀 말씀드리기는 방송이다 보니까 뭐 어디 몇 구역을 투자하세요 아니면 또 몇 동 어디 몇 번지를 투자하세요 하기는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들 좀 임장활동 다니시면서 좀 보시면 아직은 괜찮은 것들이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GTX 개통을 앞당겨라 라고 지시를 한 만큼 또 주변 지역들의 관심이 높아질 텐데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가장 빨리 개통이 되는 GTX A 노선에 대해서 핵심 내용들, 핵심 투자처들 꼼꼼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참고해보시고 좋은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부동산 시그널로 문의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전화 02-2128-8562번, 02-2128-8562번 활짝 열어두겠습니다.